것은 지금 자, 요게 지금 대략적으로 백이십삼분의 이 파이죠. 그리고 양의 방향으로 일만큼이니까 지금 요렇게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요거는 몇 사분면? 이 사분면 점이죠. 요거는 삼 사분면 점이고, 그 다음 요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니까 대략적으로 요렇게 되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자, 근데 이 동경의 음의 방향으로 일만큼이니까 이쪽으로 일만큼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일 사분면의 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가 기초적인 거를 했는데, 일단은 극 직교좌표와 극좌표를, 직교좌표를 극좌표를 바꿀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다. 핵심은 여러분들이 각을 먼저 생각하자. 왜냐하면 극좌표의 표시는 유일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여러 가지 표현을 아는가 모르는가도 시험에 잘 나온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우리는 우리가 이제 극방정식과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 연습을 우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는 이제 극좌표 하나만, 하나의 점을 우리가 생각했는데, 자, 이제는 이제 이 세타라고 하는 요 각이 영과 이분의 파이, 그리고 원점으로부터 거리를 나타내는 R 값이 일과 이 사이 값에 해당되는 그와 같은 무수히 많은 이 극좌표들을 우리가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요것은 우리가 일단 우리가 뭘 먼저 생각한다? 각을 먼저 생각하자 그랬죠. 그러면 각의 범위는 자, 영에서 어디까지? 이분의 파이까지죠. 자, 그래서 영일 때는 우리가 요렇게, 그리고 이분의 파이일 때는 요렇게 되니까 우리가 영과 이분의 파이라는 것은 요 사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물론 요것은 우리가 이 R값이 여기서는 플러스만 나와 있기 때문에 R값이 영 도로 측정했을 때 플러스 방향이고, 자, 그리고 지금 이분의 파이로 각이 측정되었을 때에 요게 플러스 방향, 요 방향이죠. 만약에 요게 음이 될 때는 영의 음의 방향은 이쪽이죠. 그리고 이분의 파이일 때 음의 방향은 요거에 대비해서 요 밑에 쪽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R이, 자, R이 일이다라고 하는 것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일이 되는, 그죠? 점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대략적으로 요렇게 우리가 표시를 하고, 자, 요거는 우리가 살짝 지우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일이고, 자, 요게 일이다라고 했을 때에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일인 점들은 바로 요와 같은 점들이 알 수 있고, 그리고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이인 점들은 대략적으로 우리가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요게 이고, 자, 요게 이다라고 하면 요렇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각은 지금 영과 이분의 파이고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자, 요걸 살짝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조금 안 예쁘니까 자, 요 정도로 우리가 보내봅시다. 예? 자, 요게 지금 이다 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거리는 지금 일과 이 사이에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일인, 예, 거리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우리가 찾는 것은 바로 요 사이에 끼어 있는 모든 점들을 우리가 찾는 극좌표의 점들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각은 영 도에서 구십 도 사이, 원점으로 거리는 일과 이 사이, 그러니까 요렇게 우리가 표시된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두 번째는 이제는 요번에는 각은 이렇게 딱 사분의 파이라고 이렇게 딱 정해져 있죠. 그러면 각이 사분의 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보다시피 요렇게 했을 때에 지금 요게 뭐다? 사분의 파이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요게 지금 이제 R 값이 플러스 방향도 있고 마이너스 방향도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요 동경에 대해서 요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고, 그리고 이제 이 뒤로 가면 요 사십오 도 입장에서는 뭐다? 요게 마이너스 방향이죠. 그런데 자, 여기 보니까 자, 요 R이라고 하는 것이 원점으로부터 거리를 나타내는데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이가 되는 점은, 그죠? 대략 한 이 점 잡아가지고 자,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이가 된다라고 하면 자, 이만큼을 우리가 이로 보면 되겠죠. 요렇게 우리가 이가 되는 지점, 그리고 원점으로부터 마이너스 방향으로 사, 그죠? 거리가 삼만큼 떨어지는 거, 뭐 대, 대충 이점 잡아봅시다. 요렇게 우리가 잡았을 때에 요 거리를 우리가 편의상 삼이라고 했을 때에 결국 우리가 찾는 극좌표의 점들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마이너스 지금 즉인 거리가 마이너스 방향으로 삼만큼 되는 점에서 이만큼 되는 점까지니까 우리가 찾는 것은 요와 같은 선분에 해당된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 각을 우리가 먼저 생각했을 때에 각이 사십오 도일 때에 자, 요 말은 사십오 도 요 각의 플러스 방향으로 우리가 이만큼 떨어져 있는 점까지 얘기하는 거고, 요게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은 사십오 도 각을 잰 요 동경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삼만큼 떨어져 있는 데까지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디귿번을 보시면 자, 각은 이제 사십오 도죠. 자, 각이 사십오 도니까 자, 대략적으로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에 자, 요 각이 지금 뭐다? 사분의 파이죠. 그런데 이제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그러면 영보다 작거나 하는 것은 영을 포함한 다 음인 동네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 동경 입장에서 요게 지금 플러스 방향이고 요게 마이너스 방향이니까 지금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영을 포함한 음의 방향 전체를 다 가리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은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원점에서 시작해 가지고 요 방향으로 나가는 우리가 반직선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무슨 말이겠죠? 각 사분의 파이를 했을 때에 요 R의 값을 보니까 영을 포함해서 음의 방향 전체를 다 가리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그래서 어, 음의 방향으로 가는 반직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이번에는 이제 또 우리가 역시 각을 우리가 먼저 생각하는데 이 각이 가만히 보니까 지금 뭐죠? 백이십 도하고 백오십 도 사이죠. 그쵸? 그러면 대략적으로 백이십 도는 이쯤 있겠죠. 이쯤. 자, 요걸 우리가 대략적으로 백이십 도라고 생각하고, 자, 그리고 또 백오십 도는 그거보다는 좀 더 가니까 한 이쯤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것을 우리가 편의상 육분의 오 파이 백오십 도라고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각의 입장에서는 자, 요 백이십 도와 백오십 도 사이는데 요 방향으로는 플러스 방향이고 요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방향인데 여기 보니까 R의 값이 뭐다? 실수라고 그랬죠. 그쵸? 실수라는 것은 플러스도 다 되고 마이너스도 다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동경과 요 동경 사이에서 원점으로부터 거리, 그쵸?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실수인 점들의 극좌표들이, 그죠? 그러면 모든 원점을 포함해서 모든 플러스 점들은 다 이 동네에 모여 있겠죠. 그리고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마이너스 방향으로 나가 있는 점들은 몽땅 다 여기 있겠죠. 그러니까 R이 실수라고 하는 것은 모든 플러스, 모든 마이너스. 자, 양의 방향으로 몽땅 다, 몽땅 다 음의 방향으로 몽땅 다기 때문에 우리는 요렇게 우리가 표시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백이십 도와 백오십 도 사이에 끼어 있는 모든 점들을 다 의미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제 결국 우리가 이 극좌표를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이 보다시피 극좌표로 우리가 어떤 직교좌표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도 이 직교좌표를 이렇게 무엇으로? 극좌표로 바꾸었을 때에 그 계산이 훨씬 편리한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극좌표와 직교좌표를 우리가 직교좌표를 극좌표로 고치고 또 극좌표를 직교좌표로 고치는 연습을 우리가 여기서 좀 기본적으로 좀 해야 된답니다. 그러면 이제 극좌표와 직교좌표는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를 우리가 일단 여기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자, 우리가 자, 엑스, 와이 이렇게 직교좌표 입장에서 요 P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직교좌표로서 x, y를 해봅시다. 그리고 극좌표로 봤을 때는 요게 세타고 요게 r이니까 분명히 요 x, y라는 것은 극좌표로 의하면 r, 세타라고 요렇게 우리가, 그쵸? 요거는 우리가 직교좌표로 표시하면 x, y. 자, 극좌표로 표시하면 이게 뭐다? r, 세타죠. 그러면 요 엑스, 와이하고 요 r과 세타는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